안녕하세요. 가장 믿을 수 있는 컴퓨터 전문 브랜드 보라컴입니다. 플라이트 시뮬레이터 이천이십사를 진짜 제대로 즐기고 싶으신가요? 현실 같은 하늘, 끝없이 펼쳐진 지평선, 몰입감 넘치는 비행의 순간을 더 부드럽고 더 선명하게 경험하고 싶다면 지금 소개해드릴 이 구성에 주목하세요. 보라컴은 언제나 최고의 gaming 경험을 위해 노력합니다. 많은 게이머분들이 보라컴을 선택해주신 덕분에 보라컴은 더 나은 성능과 최고의 안정성을 가진 gaming machine을 최저가에 제공하는 데 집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AMD 라이젠 세븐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지포스 RTX 오공팔공 모델을 함께 사용한 구성으로 플라이트 시뮬레이터 이천이십사를 위해 구매해주신 구성입니다. 구매 유저님과 보라컴 advisor가 함께 머리를 맞대고 만든 제품으로 성능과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설계한 구성입니다. 풀에이치디, 큐에이치디, 사케이에서 플라이트 시뮬레이터 이천이십사를 쾌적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출고된 플라이트 시뮬레이터 이천이십사 사양 컴퓨터의 전체 스펙을 알아보겠습니다. AMD 라이젠 세븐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 그래니트 리지를 씨피유로 사용했습니다. 팔 코어 십육 스레드에 사 점 칠 기가헤르츠의 기본 clock, 오 점 이 기가헤르츠의 최대 clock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임을 위한 최고의 씨피유입니다. 지포스 RTX 오공팔공 이 세븐 십육 기가바이트 어로스 마스터 모델을 그래픽카드로 사용했습니다. 프리미엄급 그래픽카드인 RTX 오공팔공 중에서도 최상위 모델입니다. 플라이트 시뮬레이터 이천이십사를 매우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X870E Nova WIFI 메인보드를 사용했고 PLATINUM 인증을 받은 정격 천이백 와트 power supply를 사용하여 매우 높은 안정성이 보장됩니다. 일 테라바이트의 에스에스디를 장착하여 고용량의 데이터를 빠르게 액세스할 수 있고 총 육십사 기가바이트의 디디알 파이브 오천육백 메모리를 장착하여 높은 수준의 gaming 성능과 함께 멀티태스킹 성능까지 보장합니다. 최종적으로 보라컴의 RTM-PLUS 기술을 통해 black 튜닝하여 성능뿐 아니라 세련된 디자인까지 모두 갖췄습니다. 모든 환경에서 플라이트 시뮬레이터 이천이십사를 쾌적하게 플레이하기 위한 컴퓨터를 찾고 계시거나 AMD 라이젠 세븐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지포스 RTX 오공팔공 조합의 구성을 찾고 계시다면 반드시 참고해야 할 좋은 구성입니다. 추가 문의나 맞춤 구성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보라컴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더 나은 gaming 경험을 위해 항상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보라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